몸도 마음도 힘이
불끈불끈!
홍삼님과 함께 말씀 읽기! 주니어지평 이야기 성경 33. 선한 사마리아인. 어느 날 율법을 가르치는 한 학자가 예수님께 물었어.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 성경에 무엇을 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느냐? 율법학자가 대답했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학자가 스스로 답을 찾게 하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 네 답이 옳다. 그렇게 행하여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또 물었어.
그렇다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율법학자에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려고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어. 한 남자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었어. 여리고로 가는 길은 험하고 거칠었지. 큰 바위와 험한 절벽도 가득했단다. 게다가 종종 강도들이 그런 바위 틈에 숨어 있다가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을 덮쳐 그들이 가진 것을 모두 빼앗곤 했지. 이 남자도 여리고로 가는 길에 강도들을 만났어. 강도들은 남자의 돈을 훔치고 옷을 벗기고는 그를 마구 때렸어. 그러더니 남자를 길에 버려두고 도망가 버렸지. 남자는 죽어가고 있었단다. 잠시 후에 어느 제사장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어. 그런데 제사장은 불쌍한 남자가 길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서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어. 잠시 멈추어 그 남자가 살아있는지를 확인하지도 않았지. 그저 길 반대편으로 걸어 그대로 지나가 버렸단다. 곧 이어 레위 사람이 왔어. 레위 사람은 다친 남자를 발견하고는 다가가 보았어. 하지만 남자의 가슴에 손을 얹어 심장이 뛰고 있는지를 확인하지는 않았지. 그는 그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남자를 보더니 길 반대편으로 걸어 지나가 버렸어. 이번에는 어느 사마리아 사람이 그곳을 지나게 되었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하고 무시했다고 했었지? 이 사마리아 사람도 평생 유대인들에게 미움을 받으며 무시당하고 고통받았단다. 하지만 이 사람은 앙갚음을 하려고 하지 않았어. 이 사마리아 사람은 다친 사람을 못 본 척 서둘러 지나가지 않았어. 오히려 쓰러져 있는 남자에게로 다가가 심장이 뛰고 있는지 숨을 쉬고 있는지를 확인했지.
다행히 남자는 아직 살아있었어. 사마리아 사람은 포도주로 상처를 씻어내고 기름을 부었어. 그러자 다친 남자가 눈을 떴어. 사마리아 사람은 이 남자를 자기 나귀에 태우고 남자를 붙잡은 채 자기는 걸어서 주막까지 갔어. 이윽고 주막에 도착한 사마리아 사람은 다친 남자를 침대에 눕히고 돌보았지. 다음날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떠나야 했단다. 그래서 그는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말했지. 이 사람을 잘 돌보아 주십시오. 돈이 더 들면 내가 돌아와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마치고 나서 율법학자에게 물으셨어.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 율법학자가 대답했어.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가서 너도 그렇게 행하여라.
끝!